삼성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다음으로 인수할 대박 로봇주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현재 100조 원 규모인 글로벌 로봇 시장이 2030년에는 1200조 원으로 폭발합니다. 그 중심에 구글, 엔비디아, 테슬라가 있고 한국에서는 삼성, LG, 현대차가 전쟁 중에 있습니다. 지금 로봇들은 화면 속을 벗어나 실제 세상으로 걸어 나오고 있습니다. 말만 하는 로봇이 아니라 걷고 잡고 운반하는 이 physical AI 시대가 열렸습니다. 이 시장을 선점하는 기업이 10배, 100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단순한 AI 기업이 아닌 삼성을 필두로 움직일 로봇 기업을 공개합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300% 급등, 로보티즈 200% 급등, 그 다음 주자들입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 계좌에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고요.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보유하신 종목만 내일부터 급등이 계속적으로 터질 거니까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복 받으실 겁니다. 제가 재미있는 얘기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이재용 회장이 출소하고 나서 제일 먼저 한 일이 뭔지 아시나요? 로봇 기업의 인수였습니다. 2023년 3,500억을 투자해 레인보우 로보틱스 1대 주주로 올라섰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좀 의문이 드는 게 그때 당시 삼성은 반도체 사업도 있었고 스마트폰 사업, 이 가전도 있었잖아요. 근데 왜 갑자기 생뚱맞게 이 로봇에 투자를 했냐? 사실 이재용 회장이 감옥에 갇혀있던 2017년부터 21년까지 밖에서는 엄청난 재밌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었어요. 2020년 1월에 일론 머스크가 옵티머스 휴머노이드 로봇은 테슬라의 시가총액 대부분을 차지할 것이다 라고 선언을 했는데요. 이거를 알았다면 삼성은 그때 바로 대응이라는 걸 했을 겁니다. 근데 이재용 회장이 들어가 있었으니까 할 수가 없었겠죠. 2021년 12월 현대차의 정의선 회장도 움직였어요. 이 보스턴 다이나믹스를 1조 5천억에 인수를 하면서 현대차의 미래는 로봇이다, 이 공개 선언을 한 거예요. 경쟁사인 LG도 미국 실리콘밸리의 베어 로보틱스를 인수하고 1차로 800억을 투자해서 지분 21%까지 확보하고 올해 콜옵션 행사에서 51%까지 끌어올렸어요. 서빙 로봇 시장을 선점하겠다라고 지금 나선 겁니다. SK는 또 어떻습니까? 유일로보틱스에 367억을 투자하면서 physical AI 시장을 선점하려 하고 있습니다. 13%의 지분을 이미 확보한 상태고요. 23% 추가 매입이 가능한 콜옵션까지 확보를 한 상황이에요. 국내 대기업인 현대차 그리고 LG, SK가 로봇 전쟁 중이었는데 삼성만 그때 당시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재용 회장이 나오자마자 처음 마주한 현실이 이런 거였을 거예요.
LG전자, SK, 현대차가 모두 이 로봇 한 방향만 바라보는데 삼성만 아무것도 하지 못한 거를 굉장히 두려워했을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나오자마자 제일 먼저 한 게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를 한 겁니다. 3,500억을 투자를 해서 1대 주주로 올라섰어요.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점이 있죠. 보통 이런 큰 투자는 이사회가 검토를 하고 실무진이 분석하고 몇 개월 걸리거든요. 근데 레인보우의 인수는 달랐습니다. 이례적으로 굉장히 빠른 속도였어요. 그때 당시 삼성 관계자가 뭐라고 했냐면 이재용 회장님이 직접 챙긴 안건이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리고 인수 발표 2주 후에 삼성전자가 조직 개편을 단행했어요. 대표이사 직속으로 미래 로봇단 추진단이 신설됐습니다. 대표이사 직속 조직이 뭘 의미하냐면 반도체 사업부, 이 스마트폰 사업부 부사장급이 담당을 하거든요. 근데 대표이사 직속은요, 회사 생존이 걸린 이 최우선 과제라는 뜻입니다. 실제로 삼성이 대표이사 직속 조직을 만든 게 최근 10년 내에 딱 두 번이에요. 2016년 미래전략실, 2023년 미래로봇 추진단, 이거를 신설한 겁니다. 이 정도면 감이 오시죠? 삼성이 미래 먹거리로 로봇에 지금 올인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 더 확실한 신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로봇 R&D 예산을 전년 대비 20%나 증액을 했어요. 삼성 연간 R&D 연구개발 비용이 30조 정도가 되거든요. 20%면 6조 원입니다. 로봇에만 지금 6조 원 쏟아붓고 있다는 거죠. 거기에 더해서 경기도 화성에 로봇 전용 R&D 센터를 짓고 있어요. 2026년이 완공 예정입니다. 이 센터에서 휴머노이드 로봇부터 협동 로봇, 물류 로봇, 서비스 로봇이 전부 개발할 예정이에요. 인력도 보세요. 카이스트 로봇 연구진을 대거 영입을 했고 레인보우 창업 멤버들 전원 합류를 시켰습니다. 이 정도면 뭐예요? 삼성이 로봇 아니면 죽는다, 요렇게 판단한 거예요. 근데 제가 오늘 말씀드릴 핵심은 여기서부터입니다. 사실은요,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인수는 시작에 불과합니다. 왜냐하면 삼성이 지금 급하게 레인보우 다음으로 인수할 기업을 찾고 있거든요. 이유가 뭐냐? 삼성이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를 했지만 현대차나 그리고 LG 같은 이런 기업들 대비 기술력이 아직 부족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자, 화면 한번 보시죠. 왼쪽이 현대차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로봇개고요. 오른쪽이 삼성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로봇개입니다. 지금 이 로봇개는요, 이미 포스코 제철소에서 일하고 있어요. 히타치 공장에도 납품이 들어갔고요. 실제 매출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반면에 삼성의 로봇개는요, 에버랜드에서 그냥 퍼레이드하는 수준이에요. 협동 로봇 조금 팔고 있는 수준입니다. 격차가 보이죠? 그런데 격차가 단순히 상용화 속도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삼성이 진짜 고민하는 것, 로봇 투자를 하려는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삼성이 로봇으로 뭘 하려고 할까요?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1단계가 스마트 팩토리, 원래의 목표는 25년까지 삼성의 모든 공장 라인을 자동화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거의 실패에 가깝죠. 그리고 2단계가 물류, 이 서비스 로봇을 런칭해서 2026년부터 28년까지 상업적인 로봇을 팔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휴머노이드를 대중화시켜서 마지막으로 이 가정용 로봇까지 확장한다는 개념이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기술 가지고는 1단계도 제대로 못한다는 겁니다. 삼성이 제일 먼저 이 로봇 투입할 곳이 어디겠어요? 반도체 공장, 이런 디스플레이 공장이에요. 여기서 필요한 로봇이 뭐냐? 진공환경 로봇. 반도체 공정은 진공 상태에서 이루어지거든요. 웨이퍼를 옮기고 검사하고 이 패키징하고 일반 로봇으로는 불가능합니다. 특수 진공 로봇이 필요해요. 레인보우가 이 기술 있냐? 없습니다. 두 번째는 이 클린룸 정밀 로봇입니다. 이 디스플레이 공장은 먼지 하나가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초정밀 클린룸에서 작동하는 이런 로봇들이 필요합니다. 레인보우가 이거 있나요? 없어요. 세 번째, 이 협동 로봇 제어, 이 소프트웨어입니다. 공장에 로봇 100대를 돌리려면 동시 제어 시스템이 필요하거든요. 뭐 자율주행이 필요하고 로봇 군집 제어, 모니터링 기술도 있어야 돼요. 레인보우 기술력은 절대 여기까지 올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특수환경 로봇 기술이 없다는 거예요. 삼성이 지금 로봇 시장을 주도하려고 하는데 원전 해체, 의료, 이 국방 같은 특수 시장도 잡아야 되거든요. 원전 해체는 방사능 차폐 기술이 필요하고 의료는 정밀 수술, 이런 로봇의 손기술이 필요합니다. 국방은 이 폭발물 처리가 필수겠죠. 레인보우 요런 기술이 있냐고요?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브랜드 파워가 약하다라는 거예요. 현대차는 이 보스턴 브랜드를 달고 전 세계에 팔 수가 있거든요. 보스턴 다이내믹스 하면 다들 알아요. 여러분도 이 로봇계 아시죠? 근데 레인보우는 이 로봇계 여러분들 아십니까? 해외에서도 인지도가 낮습니다. 삼성이 글로벌 시장을 공략하려면 브랜드 파워가 있는 기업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삼성이 필요한 이 로봇 기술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이 스마트 팩토리, 자동화 로봇, 진공과 클린룸 로봇 기술이 필요하고 이 제어 소프트, 인공지능, AI 로봇들을 100대 이상 돌리려면 실시간 모니터링 군집 제어 기술이 당연히 필요하겠죠. 이 제어 소프트웨어 기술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특수환경 시장을 반드시 잡아야 되는데 원전, 의료, 국방을 관련된 로봇 기술이 필요해요. 그리고 글로벌 브랜드 파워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중 최소 2개 이상 가진 기업을 삼성이 지금 몰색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 입장에서는 3,500억이나 주고 레인보우를 인수했지만 불안한 거예요. 이 기술을 쓰지 못하니까 너무 초조한 상황인 겁니다. 그래서 지금 삼성이 이 신기술을 개발하는 것보다 기업 M&A, 인수를 통해 기술을 확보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그에 따라 인수가 유력한 오늘의 급등주 삼성전자 관련으로 대박 종목 세 종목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삼성에 이미 납품 중이고, 두 번째 종목은 이 제어 소프트웨어 전문기업, 그리고 LG랑 삼성이 서로 뺏으려는 종목까지 레인보우 로보틱스 놓치신 분들은 이번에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종목 분석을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지금까지 보고 계신 우리 구독자님들께 구독자 감사 이벤트 하나 진행하겠습니다. 자, 요거 퀴즈를 맞추신 모든 분들께는요, 하루 만에 수익을 낼 수 있는 요 보물이로 검색기를 무료로 보내드릴 건데요. 자, 문제입니다. 다음 중 삼성이 인수한 로봇 관련 기업은 1번 레인보우 로보틱스, 2번 베어 로보틱스, 3번 보스턴 다이나믹스. 제 영상은 지금 잘 보고 계신다면 이 정도는 다 맞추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요, 현재 영상 댓글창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링크 하나가 있을 겁니다. 링크를 누르셔서 모든 이벤트 참여 클릭 후에 응답지 정답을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확인한 후에 정답을 맞추신 모든 분들께는 제가 수년간 이 테스트한 보물 1호 당일 수익 내는 검색기 드리도록 할 건데요. 보시는 것처럼 키움증권 실시간 화면입니다. 장중에 써먹을 수 있는 요 단타 검색기 당일 수익 시그널 요거를 퀴즈 정답을 맞추신 모든 분들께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검색식에는 이 종목이 세 종목 정도가 포착이 되었습니다. TNR 바이오, 이화산업, SBB테크가 포착이 되었는데요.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조건 만족 시간이라는 게 이 검색식에 포착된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 TNR 바이오 같은 경우는 9시 43분에 포착이 되었고요. 이화산업은 9시, SBB테크는 9시 10분에 포착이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검색식 로직만 제대로 확보를 하신다면 주식 초보자 분들도 요 검색식으로 매일매일 수익을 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이 종목들을 조건 만족 시간, 이 포착 시간에 매수했을 때 수익이 나왔는지 확인해 보면 TNR 바이오 같은 경우는 9시 43분에 포착이 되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TNR 바이오 9시 43분에 1794원입니다. 자, 1794원짜리 9시 43분에 요 검색식에서 포착이 되어 갔고요. 10시 12분에 2035원까지 상승했습니다. 1794원에서 2035원까지 상승이 나온 건데 수익률로 봤을 땐 12% 정도가 상승 구간이 나온 거죠. 그러니까 30분 만에 상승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이화산업입니다. 9시에 포착이 되었죠. 자, 이화산업도 9시에 보면 포착되자마자 바로 상한가 갔습니다. 9시에 13,820원짜리 종목이 바로 3분 만에 상한가를 찍었죠. 그러니까 이 검색식이 지금 굉장히 잘 맞아떨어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SBB테크는 9시 10분에 포착이 되었습니다. 자, 이 종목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9시 10분이면 한 2구간 됩니다. 9시 10분 보이시죠? 9시 10분에 31,800원, 31,800원짜리 종목이 언제 상승이 나왔다? 9시 39분에 약 20분 정도 만에 바로 상승이 나왔다. 36,650원이니까 20분 만에 10% 정도 상승 구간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현재 오늘 같은 경우 요 당일 수익 시그널로 두 종목은 상한가가 나왔고요. 그리고 한 종목은 10% 이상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검색식 로직을 반드시 여러분들이 확보를 해놔야 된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100만 원 정도만 들어가도 이 종목, 이 세 종목으로 50만 원씩은 수익을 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물론 이것만 쓴다고 해서 100% 전부 다 수익이 나온다라는 건 그건 사실 거짓말이고요. 요 검색식을 통해서 당일 매매를 일단 원칙으로 하고, 그리고 포착이 되잖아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조건 만족 시간이 포착 시간인데, 포착이 되면 망설이지 말고 들어가셔야 이 적중률을 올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퀴즈 감사 이벤트로 특별히 지금 장세에 잘 맞아 떨어지는 요 보물 1호 검색기 보내드리는 거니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현재 영상 이 댓글창에 고정 링크를 눌러서 모든 이벤트 클릭 참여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검색식 지금 굉장히 잘 맞아떨어지니까 반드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의 대박 추천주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삼성전자가 실탄 100조 원으로 인수할 첫 번째 유력 기업 바로 T로보틱스입니다. 자, 이 회사는 원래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공정에 사용되는 이송 로봇을 만드는 기업으로 출발을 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 로봇을 만드는 기업인데 이거를 물류와 그리고 의료, 자동화 시장까지 확대를 했습니다. 게다가 로봇팔과 모듈을 개발해서 앞으로 폭발적인 수요를 감당해낼 수 있는 기업으로 로보티즈와 함께 손꼽히고 있는데요. 게다가 이 회사는 삼성 디스플레이에 실제 납품을 진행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500도에서 작업하는 진공 로봇, 삼성과 LG가 고객사라고 되어 있죠. 그만큼 삼성이 로봇 시장에서 이 파이를 가지고 오려면 이러한 기업들의 인수는 필수입니다. 그래서 500도가 넘는 이 고열 환경에서 버틸 수 있는 그런 특수 로봇을 내재화한다라고 한다면 가장 빠른 길은 삼성이 개발하는 게 아니라 바로 이 T로보틱스를 인수하는 것이 빠른 길일 겁니다. 또한 시총이 현재 2천억 수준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기술 대비 기업 가치가 아직 저평가되어 있다는 점도 삼성이 인수할 만한 매력 포인트로 꼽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전자의 인수가 유력한 두 번째 기업은 이 클로봇입니다.
이 기업은 로봇 통합 제어 플랫폼과 AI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기업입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이 소프트웨어는 로봇의 두뇌, 즉 운영체제, OS를 만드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코딩 같은 거 있잖아요. 코딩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이 종목의 주요 포인트는 단순 제어를 넘어선 AI 기반 자율주행 엔진을 자체 개발한다는 것인데, 이 기술을 통해 로봇은 스스로 동선을 최적화하고 자율주행에 있어서 가장 고도화된 능력을 갖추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술력으로 클로봇은 보스턴 다이나믹스 이 스팟 모델의 지능형 솔루션을 납품하고 있습니다. 자, 삼성이 향후 로봇 사업을 본격화할 때 가장 빠른 길은 바로 이런 소프트웨어 역량을 내재화하는 것이겠죠. 따라서 클로봇처럼 검증된 이 자율주행 기술을 보유한 기업은 삼성 입장에서는 당연히 리스크가 적고 완성도를 높일 수 있는 인수 후보군으로 분류됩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클로봇은 이미 삼성전자의 스마트 팩토리 자동화 시스템 파트너로서 여러 프로젝트에서 자율주행 솔루션을 납품한 이력이 있습니다. 자, 삼성은 2030년까지 전공정 자동화를 목표로 스마트 팩토리 AI 자율 시스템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는데, 그 중심에 이 클로봇 기술이 계속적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삼성 바이오로직스에도 스마트 물류 로봇 시스템을 납품한 이력이 있습니다. 즉 단순 기술 협력 수준이 아니라 삼성 계열사 납품을 하고 있는 기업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클로봇이 구체적으로 어떤 기술력이 있길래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나 두산 로보틱스가 아닌 이 클로봇을 최종적으로 인수를 할 거냐라는 부분에 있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삼성이 탐낼 만한 클로봇의 핵심 기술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영상 하나 보도록 하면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로봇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직진합니다. 물체를 인식하고 자유자재로 백덤블링까지 하고 있죠. 이 로봇은 중국 로봇 전문 기업 유니트리의 휴머노이드 로봇 A2 스텔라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진짜 핵심은 따로 있습니다. 이 로봇에 탑재된 두뇌, 바로 클로봇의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이 카멜레온 3.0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이번 버전은 기존 버전보다 한 단계 업데이트가 된 건데, 실시간 지도를 통해서 모션 예측, 객체 추적 기능이 새로 추가되면서 로봇이 단순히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제는 스스로 판단하면서 굉장히 빠르게 움직일 수 있게 된 거죠. 특히 핵심은 카메라 기반 자율주행 기술입니다. 이건 센서에만 의존하지 않고 로봇이 카메라로 세상을 직접 보면서 주위 환경을 실시간으로 인식하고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클로봇의 기술 핵심 한 가지, 이 로봇에 들어가 있는 두뇌, 이 카멜레온 기술입니다.
그래서 이 카멜레온 기술은 쉽게 말해서 로봇의 눈과 두뇌를 합친 기술인데, 로봇이 단순히 정해진 길만 따라가는 게 아니라 주변 상황과 이런 색들을 이용해서 움직이는 자율주행 시스템 기술입니다. 그래서 공장이나 물류창고 안에서도 로봇이 이 스스로 새로운 길을 찾아서 이동하게 해줄 수 있는 거죠. 즉 사람처럼 보고 판단해서 알아서 움직임을 만들게 해주는 기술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크롬스라고 하는 기술인데요. 이 기술은 여러 대의 로봇을 동시에 관리하고 통제하는 기술입니다. 하나의 공장 안에 10대, 50대, 100대의 로봇이 있다면 크롬스는 그 모든 로봇의 위치와 작업 상태, 이 배터리 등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AI가 자동으로 계산해 어떤 로봇이 어떤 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걸 알아서 조율해 주는 시스템입니다. 즉 크롬스는 로봇의 두뇌이자 컨트롤 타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카멜레온은 스스로 판단하고 자율주행 기능을 갖고 있고, 크롬스는 로봇 통합관리, 이 협력을 하게 해서 삼성이 원하는 이 스마트 팩토리 완전 자동화 공정에 가까이 다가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의 투자 혹은 완전한 지분 인수 가능성이 매우 높은 오늘의 두 번째 추천 종목 클로봇도 여러분께서 꼭 관심 있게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음으로는 이 KNR 시스템입니다. 이 종목은요, 국내에서 유일하게 원자로에서 작업이 가능한 이 해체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요. 한수원이랑 협력하여 고리 1호기 이 원자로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원자로에 이 로봇팔이 들어가서 구조물을 절단하거나 이 해제를 하는 기술은 현재 국내에서는 이 KNR 시스템이 압도적입니다. 어떤 식의 기술이냐, 보시는 것처럼 이런 로봇팔이 원자로에 들어가서 구조물을 절단하거나 이 해체하는 이런 용접 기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이 원전 해체 로봇 라인업을 보유하고 있는데, 냉각수의 진흙 제거, 뻘을 제거하거나 연료봉을 수거하거나 다양한 원전 해체 로봇 포트폴리오를 보유 중에 있습니다. 이 냉각수 진흙 제거는 아마 국내에서는 유일할 겁니다. 그리고 유압 로봇 관련 특허 23개나 가지고 있고, 기술 인력의 30%가 기계공학, 이 석박사라고 하는데, 이거는 아무리 삼성이라고 해도 따라가기는 쉽지 않은 그런 격차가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기사도 보시면요, 방사능에서도 동작이 가능한 이 원전 해체 로봇 기술력을 공식적으로 인정을 받았고요. 그 기술력으로 로봇 개발이 적용 완료되어 원전고리 1호기 이 해체 사업에도 지금 참여 중에 있습니다. 원전 해체 시장이 600조 시장이기 때문에 삼성도 충분히 진출할 수 있는 분야라고 보고 있고요.
KNR 시스템이 삼성의 이슈가 살짝만 부각돼도 이 시가총액이 작은 소형주다 보니까 대급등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삼성이 실제로 인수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종목 이 전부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혹시라도 이 종목에 대한 매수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현재 채널에 해당 종목 이 브리핑 영상이 계속 올라오니까요. 구독 아직까지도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 누르셔서 도움을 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나는 영상 브리핑 나오는 거는 알겠는데 일일이 찾아보기가 힘드신 분들은 저한테 이 구독자라고 인증만 해주시면, 주식홀인원 구독자라고 인증만 해주시면 이 종목에 대한 매수가와 목표가를 보내드리겠습니다. 현재 영상 댓글을 확인해 보시면 이런 식으로 고정 링크가 있습니다. 이걸 누르시면 모든 이벤트 참여 체크란이 있어요. 체크해서 요 제출해 주시면요, 제가 일괄적으로 확인한 후에 이 종목들에 대한 타점이 나왔을 때 이 종목들에 대한 매수가와 매도가 이 신호를 보내드리겠습니다. 100% 무료고요. 돈 드는 거 없습니다. 이 종목들로 대박 한번 터뜨려 보고 싶으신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현재 영상 이 댓글창 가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요거 눌러서 체크 후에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요, 최근 주식홀인원 채널이 구독자 10만 명을 돌파를 했거든요. 실버 버튼을 최근에 수령을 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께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뭐냐? 실시간 급등주 포착방입니다. 장중에 급등 가능성이 높은 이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을 해서 알려드리는 건데요. 채널 구독자분들은 전부 무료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자, 실제 성과 한번 보여드릴게요. 포착방에서 잡은 종목들 단타 목표 적중률이 80에서 85%예요. 10종목 포착하면 8종목은 수익이 나는 겁니다. 그리고 월간 목표 최고 상승률 120%, 100만 원으로 단타를 치면 한 달에 200만 원 수익을 목표로 종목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포착된 종목 중에서 25년도 상승률 탑5를 보여드리면 로보티즈가 포착가 대비 520% 상승이 나왔고, 원익홀딩스 420%, 휴림로봇 360%까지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현재 이 방, 이 알림방에서 전부 다 나온 종목들이고요. 최근 포착 사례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11월 26일 이뮨온시아, 그래피, 이 프로티나 종목이 포착이 됐는데, 이뮨온시아 포착된 거를 보면 11월 26일 오전 9시 8분에 정확하게 포착을 해서 1시간 뒤인 10시 14분에 9,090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8,400원 구간에서 약 7% 수익 구간이 나온 겁니다. 그래피라는 종목도 오전 9시 21분 눌림목 바닥에서 종목이 포착이 되었고 포착하자마자 1시간 뒤에 상한가로 직행했습니다. 상한가 간 거 확인이 되시죠? 포착 구간 대비 보면 약 12% 정도가 상승 구간이 나온 거예요. 프로티나 종목도 오전 11시 38분에 종목이 포착이 돼서 2시간 이후에 7%에서 8%, 1시 58분에 86,000원까지 가면서 수익률로 봤을 땐 7% 이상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굳이 바로 이런 종목들이 포착이 됐다고 해서 매수를 하실 필요가 없어요. 일단 이 방에 들어오셔서 텔레그램에서 어떤 종목들이 종목이 포착이 되는지, 실제로 상승이 나오는지 그거 먼저 지켜보시면서 실력 검증부터 해보시면 됩니다. 자, 참고로 사람이 보내는 게 아니라 굉장히 유명한 검색식을 현재 이 텔레그램에 연결해서 인공지능이 실시간으로 이 방에 보내는 겁니다. 여기 봇이라고 보이시죠? 사람이 보내는 게 아닙니다. 그만큼 이 적중률이 굉장히 뛰어나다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텔레그램에 참여하는 방법도 매우 간단합니다. 채널 구독자라면, 주식홀인원 구독자라면 누구나 가능하고요. 현재 영상 댓글창을 한번 보시면 링크가 하나 있을 겁니다. 요거 링크를 누르시면 이용하실 혜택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이용하실 혜택에 모든 이벤트 참여로 체크를 해주시고 받아보실 전화번호를 기입을 해주시고 동의함을 눌러주신 다음에 제출까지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어려운 거 없죠? 굉장히 간단합니다. 혼자 주식하기 어려우신 분들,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 나온 이벤트 점유 전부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모든 이벤트 참여 체크해 주시고 번호 남겨주시고 그리고 동의함 눌러주시고 제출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구독자 분들에게만 이 제공이 되는 거니까요. 구독자 분들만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